안녕하세요. 눈부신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온전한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하셨습니다. 옛날 같으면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들으면 반발심이 마구 일어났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신이니 온전할 수 있지만 인간이 어떻게 온전하란 말이지? 너무 무리한 것을 요구하는 예수님이다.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를 제대로 배우면서 신앙을 해보니 예수님의 온전하라고 하신 말씀은 무리하게 한꺼번에 모든 것을 다 잘하라는 것이 아니었고 인간이 가능하지 않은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되면서 온전하라는 말씀을 부담스럽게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주일 예배를 빠지지 말고 성수하라. 이런 말씀은 초신자들에게는 처음에 실천하기 어려운 말씀이지만 하려고 한다면 모두가 이 부분에 있어서 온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라 하셨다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 모두가 자기 차원에서 흔들리지 않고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온전치 못한 것보다 온전한 것을 누구나 좋아합니다. 온전한 물건, 온전한 사람, 온전한 신, 그것을 너무 선호합니다. 온전한 것은 다이아몬드나 순금과도 같이 좋은 것이며 온전하면 부귀 영화 권세가 한꺼번에 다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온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약의 마지막 예언서 말라기 4장 5절을 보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은 메시아 강림, 즉 예수님의 강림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의 뜻은 예수님이 오기 전 엘리야를 보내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럼 엘리야는 누구일까요? 구약의 대표적인 선지자로 당시 우상 집권자의 시대에 바알 제사장을 850명을 처단하고 이스라엘 민족의 마음을 우상신에게서 하나님께로 돌린 혁혁한 공을 세운 유명한 구약의 선지자입니다. 그 과거에 선망했던 엘리야를 메시아가 오기 전 보내주신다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린 이스라엘은 엘리야가 오면 메시아가 오시는 징조이니 오매불망 엘리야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아직 안 왔는데 예수님이 자신이 메시아라며 나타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엘리야가 아직 안 왔다며 예수님을 의심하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귀가 번쩍 뜨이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말씀이었을까요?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리라 한 엘리야는 바로 이 사람이다 하면서 엘리야와는 완전 다른 별개의 인물인 세례 요한을 엘리야라고 지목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근거 없는 말씀을 하실 리는 없겠죠. 성경 누가복음 1장 17절에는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즉, 죽은 엘리야의 육신은 다시 못 오나 그 영은 와서 시대 사명자인 세례 요한의 육을 쓰고 역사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엘리야가 영으로 온 것이지만 확실히 온 것이 맞고 이후에 오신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아라 하고 말씀하신 것이지만 당시 유대인들은 여전히 믿지 못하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시면서 내가 다시 오겠다 하셨고 신도들 모두가 예수님의 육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나 역사는 동시성입니다. 죽은 엘리야의 육이 오지 못하고 영이 왔듯이 예수님도 그 육이 오는 것이 아니라 영이 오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영이 세례 요한에게 왔듯이 예수님의 영은 이 시대의 사명자의 육을 통해 와서 역사를 펴는 것입니다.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은 천년간 속량 역사를 이룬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알고 깨닫는 자는 최고 복받은 자이지만 그것을 알지 못하고 오해하는 자들은 정말 너무 불행하고 안타까운 자들인 것입니다. 오해한 그들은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맞지 못하고 사명자를 핍박하며 하나님이 이 시대에 하시는 섭리의들을 방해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성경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고 핍박한 개인, 민족, 세계를 하나님은 고통을 준 만큼 행한 대로 갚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시대 하나님의 뜻을 꼭 이루시고 사명자와 섭리 역사를 절대 보호하십니다. 예수님이 온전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무엇보다 시대 사명자를 통해 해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배우고 알아서 하나님이 시대에 행하는 일들을 믿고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온전에 이르는 근본적인 길이며 축복받는 길임을 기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